근데 맛있는데?
이거?
이것도 맛있고 이것도 맛있어.
아, 진짜? 음, 다행이다.
생각보다 입맛에 잘 맞아요.
근데 사과는 별로야.
사과 별로야? 사과를 원래 먹는 게 아닌 거지.
그런가?
여기 근데 어디야? 여기가 코발트 빈인가?
<laughs> 원래?
거의, 거의 쇼핑몰 이름.
장명소인데?
아니 이거 쇼핑몰 이름이야.
<laughs> 클라르테.
클라르테.
거기 뒤에 조심해, 뭐 묻어있어. 이걸로 한번 닦아. 일로 와. 얘, 너 손, 손, 손. 아니, 아니.
뭐가 묻어있어?
여기 손. 아까 사과 시럽 흘렸어.
이거 되게 높다 의자가. 내가 높은? 이 의자가 더 높은 거지?
응.
음, 뭔가 기분이 나쁠 뻔했어. 발이 땅에 안 닿아. 거의 지하철인 줄 알았네. 이거 근데 무슨 맛이랑 되게 비슷해.
저거?
어디서 먹어본 맛이야. 근데 이 음료로 먹어본 맛이 아니라 약간 껌으로 먹어본 맛이야. 약간 추잉껌 같은 느낌? 약간 달달하면서도,
음.
그지? 약간 껌, 우, 우, 와우 껌 맛 나.
그렇게 말하니까 껌, 그렇게 말하니까 껌 맛이다. 약간 소다 껌? 그치, 그치, 그치. 응.
약간 옛날에 껌 진짜 많이 먹었는데.
껌 안 좋아.
아, 나, 아, 많이 먹진 않았어. 아, 맞아. 이거 자랑이었지. 이거. 지영이가 준 선물. 근데 지영이가 만날 때마다 자꾸 선물을 주는 것 같아. 어제도 받았던 것 같은데? 어제가 아니라 엊그저께인가? 엊그저께 픽파이도 주고, 저번에 막 손소독제랑 귤이랑 젤리도 주고, 그 전날에 그것도 줬는데, 그, 그 뽀로로, <laughs> 뽀로로 그것도 줬다고.
음,
갬동 받잖아요, 맨날. 전 뭘 해줄까요? 자, 다 같이 한번 고민해 봅시다. 제가 오늘 이렇게 귀찌도 하고 나왔어요. 약간 내가 티라미수를 두 번, 살면서 두 번째 먹어보거든?
근데 그런 거 치고 맛있어. 맞아, 이거 소개해야지. 이 옷은 이 옷은 솔스데이에서 구매한 저의 애정템은 아니고 약간 솔스데이 솔스데이 옷입니다. 이 옷 굉장히 좋아하는 옷. 좋아하는 옷, 아, 약간 근데 아까 약간 지금 입을 시기는 아닌 것 같은 옷인데 것 같은 느낌? 근데 저는 여름, 저는 원래 계절을 달리는 사람이니까 사진 찍자. 그러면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겠습니다. 짠, 이거 샀어요. 이쁘죠? 아, 너무 맛있게 생겼다.
볶음밥도 있나봐 여기.
어, 우리 볶음밥도 먹을 수 있으면 먹자. 안녕.
소름.
소름이래요. <laughs> 여러분, 여기 어딘지 아십니까? 여기는
디자인 스토어 더 마인몰이요. 나인몰.
그렇대요. 근데 여기를 어떻게 하다 앉게 됐냐? 음, 저희가 길을 걷고 있는데 밥 먹고 너무 배가 불러가지고 길을 걷는데 너무 힘든 거예요. 그래가지고 지금 잠깐 <laughs> 앉아서 쉬고 있어요. 여기 딱히 뭔 아닌데 그냥 여기, 여기 와 있어가지고 그냥 쉬고 있습니다. 지금은 저희 어디로 갈 거죠?
저희 연남동 쪽으로요.
연남동 쪽으로 다시 가서 카페를 갈 거예요. 오늘 카페 두 군데 갈 예정이에요. 어쨌든 저희는 그럼 이만 좀만 더 쉬고 가보도록 <laughs>
좀만 더 쉬고요.
좀만 더 쉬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안녕, 안녕, 안녕. 지영씨 어디 계시냐고요? 지영아, 말 좀 해봐. 여보세요. 지영아, 죽지 마.
자, 이제 문 열고 나와봐, 예지야.
살려주세요.
이거 열 풀면 돼.
아, 이런 거 할 줄 몰라요.
옆으로 밀어.
우와. 들어가 봐.
문 열어.
어, 근데 여기 색감이 엄청나.
어, 대박 예쁘다. 근데 여기 사진관이 아니라 소품샵 맞아?
약간 요런 느낌인데?
소품이요? 오, 우와.
모르겠어. 우와. 얘 근데 신발 벗고 못 들어가.
어디 소품 구경 왔어요?
네.
네.
네, 신발 벗고 구경하세요.
네.
네. 그 불핑하우스 보고 이거 사고 싶어가지고.
하나, 둘, 셋. 아, 잠깐.
야, 나, 야, 나 이러다 쓰러질 것 같아. 둘, 셋.
하나, 둘, 셋.
<laughs> 나 안 나와.
이거 귀엽다.
우와.
얼마일까? 오천 원.
천 원? 오천 원?
천 원, 천 원. 어, 나 겨울왕국으로 하나 사고 싶어.
겨울왕국?
응. 사준다고?
응? 내가?
어, 너가.
우와, 어떡해. 너무 귀엽잖아. 우와, 내가 좋아하는 스티커가 여기 다 모여있어.
어느 거? 아.
이거 나 옛날에 보라 색깔만 샀는데.
우와, 여기 사진관인가 봐.
보라 색깔만 샀는데. 우와, 사진관도 이용할 수 있나 봐.
네, 거기 스튜디오는 예약하셔야 돼요.
어, 이런. 어.
아, 그런 거였어.
귀여운 거 많다.
우와. 근데 약간 이런 실내화 있는 거 진짜 대박이다.
저기 거울 있어.
이미 봐버림. <laughs>
저기.
와, 너무 귀엽다. <laughs> 와, 너 손 따라서 움직여봐.
응.
와, 야, 근데 어떻게 저렇게 약간 저렇게 생기지?
저쪽으로 보여줘.
짜잔. 근데 여기 어느 카페인 줄 알아? 전혀 모르는 상태로 들어와 버림. 근데 이건 뜯어야 되네.
온더랜드.
너 되게 잘 찾는다.
응.
자, 저는 오늘 이걸 샀어요. 미지의 세계. 근데 기운 다 빠지지 않았어? 걸어와서 그래.
약간 힘듦.
졸릴라 그래.
맞아.
지영이랑 같이 사버린 우리의 flex.
한번 던져주면은
뭔지 알지? 이거랑 거울. 거울 좀 잘 산 것 같아. 거울 뭔가 필요해. 약간 틴트 바를 때. 뭔지 알지? 그리고 이거 시월 포토카드. 맛있어?
응.
먹어볼게요.
에이드가 아니어서 좋아. 환상이 아니어서 좋아.
음! 음, 씹힌다. 저희가 시킨 음료는 샤인머스켓 주스. 근데 에이드가 아니라서 좋아.
응.
나 에이드 별로 안 좋아하거든. 제가 골랐어요. 귀엽죠?
네.
근데 약간 엽서를 보시면 저랑 지영이의 취향 차이를 <laughs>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지영이 취향. 너무 다르죠?
아, 아니 그래가지고
이게 지영이 거, 이게 제 거예요. 어쨌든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.
아, 아, 알겠습니다.
리뷰 끝! 어디서 산지 모르지만 다 이름 있다고.
알겠습니다.
그날 봄. 이제 좀 놀다가 집에 갈게요. 몰라.